절대 불편하지 않은 그런. 아, 조져버렸지? 아, 진짜 좆됐죠? 와, 그라가스가 여기서 튀어나오네. 아, 장난해. 아씨. 아, 리븐 뭐야? 아, 리븐 진짜 짱나네. 이거 뭐야? 아, 나 진짜 열받네, 진짜. 아, 짜증나네, 이거. 아, 리븐 뭐야, 갑자기. QQQ 써라, 제발 써라. 써. 아, 도망가네. 아. 깔끔해버렸죠? QQQ 빠진 거 보고 완벽한 킬각이었다. 실수 내가 먹는다. 짜져라. 아, 왜 나한테 쏴? 이지한테 쏴. 새끼들아, 존나 짜증나네. 뭔가 싸 했어요. 뭔가 나올 것 같았어. 아, 내가 간다. 야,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야, 빨리 와봐. 피지컬 폭발. 하나 따자. 보킹. 보르키. 다시 한번. 나이스. 왕기가 대박 났죠? 자. 진짜 실수. 이거 진짜 아니야. 진짜 실수. R 누르다가 F도 바로 밑에 있거든요. 같이 눌렀어. 아, 이거는, 야, 씨. 이건 엄청난 mistake. Nice! 보킹 지려버렸지? 자. 박아, 박아, 박아버려! 아, 근데, 씨, 적어도 좀 상황 좀 보고 박던지. 와. 할 수 있다. 난 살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박상영식. 난 할 수 있다. 난 살 수 있다. 박상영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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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 난 할 수 있다. 난 할 수 있어. 자, 박상영식. 아, 네! 아, 제발! 발키리 쿨, 아, 있었는데. 아, 박상영식 나는 할 수 있다, 할 수 있었는데. 아, 진짜. 아, 씨. 아, 난 할 수 있다 했는데 저쪽으로 돌아온 줄 몰랐어. 눈치 너무 빨라. 아.
야, 씨. 발키리들로 잡아버리기! 엄선된 진짜 중에 오리지널 중에 리얼이다. 진짜다. 한타, 한타? 여기서 한타? 여기서 한타? 한타, 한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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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그라가스. poking 좋아, poking 좋아, poking! Poking 좋다고, poking! Poking! Poking, poking! 좋아, 한타! 잘 내고 있어! 좋아! 리본찡! 좋아! 힐 먹어주면서 스무스하게! 스킬 다 빠진 리븐! 개새끼, 마 개새끼야. 내가 만만하나?
마무리.
바다 CS 먹는다. 나 참을 수 없다. 내가 캐리해야 된다. 아, 마 개새끼야. 이거 버릇돼가지고. 아씨. 자, 슬지 하나는 챙겼어. 슬지. 슬지. 슬지 하나. 바로 나도 잘 돼있고. 와드 3개 박혀있어. 스무스하다. 자, 지금 오신 반갑습니다. 어서오시고. 자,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가족그 여러분들 진짜. 뭐, 이 새끼야! 뭐 개새끼야! 아, 존나 짜증나네. 무빙 지렸는디. 와! 무빙 개오졌는디, 진짜. 반속 거의 진짜 뱅급이었는디. 와, 근데 애들 다 튀어나와가지고. 와, 반속은 진짜. 버티세요. 버티세요, 버티세요. 이거 미래에 있어. 나 피지컬 물러왔어. 버텨요. 더 튀어, 튀어! 리븐, 리븐 뻔해! 삐, 튀어! 탈진 나이스. 배치기 조심하고, 배치기 조심하고, 각이요! 그렇지, 잘 뺐어. 깔끔이요. 이제야! bottom 와! Top으로 와! 솔렉이 열렸는데, 씨발, 새끼 정신 안 차리네, 씨. 야, 리븐 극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제발. 아. 야, 맞기만, 야, 맞기만 해, 맞기만 해. 야, 맞기만 해, 맞기만 해. 이지야, 맞기만 해, 맞기만. 맞기만 해. 어! 이지야!
마무리.
아, 앞비전 일부러 그러네. 아, 이 새끼들 안 끝내.
적을
안 끝내, 안 끝내. 판단 국희엄스. 안 끝내, 안 끝내, 안 끝내. 이 새끼들 못 끝, 어리버리 까다가 이거 캐드로 잡는다. 트리플 각. 와, 저 새끼들도. 와, 상대편도 진짜 엄선된 진짜 중에 진짜. 오리지널 확장팩급이다. 진짜다. 와, 저거 안 끝내네?
와드 있나? 미니언 때문에 뭐. 야, 바론 같은데? 바론? 와, 뭐야! 열심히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지. 오케이? 딜 줘 빠지죠? 그래서 또 배치기 각이다 이거. 아, 뭔 일이야! 야, 뭔 일이야! 깜짝 놀라네 진짜!
되었습니다.
아, 빼! 장기전 봐! 야, 씨! 아니, 근데 이렇게 해야 캐틀이 살아요. 근데 이건 맞잖아. 나의 판단이 여러분들 진짜 신의 한 수가 될걸요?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. 헤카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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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봤더니 리븐 좆됐다. 애쉬만 쓸어라. 애쉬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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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만. 또 욕심이 또 닌겐의 욕심이 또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버텨, 버텨. Bottom에서 버텨.
억제기가 곧 재생성.
어제 곧 나온다. 야, 제발 다이브는 당하지마. 다이브는 당하지마. 더 개지렸어. 캐틀이 못한 놈이 아니오. 쫄았어. 개쫄았어. 방금 내가 개쫄았어. 야, 그나가서 개무. 하나, 둘, 셋, 뚜루룽. 잘 가시고요. 바이. 리븐. 좋았어. 미래 있어. 야, 야, mid, mid, 나 미드 간다. 나 미드 간다. 던지지 마. 던지지 마. 던지지 마. 던지지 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새 던졌어? 와, 이 새끼들 진짜 중에 진짜네 이 새끼들은.
아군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잘 가시고요. 야, mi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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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야씨, 이 새끼가 진짜 어제 깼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괜찮다. 이번엔 미드 억지 나오면.
적을 처치.
헤카림 지구까지 따라갔냐, 애쉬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캐틀, 씨. 야, bottom 터지면 좆대, 이거. 하지만 안 맞아버렸지? 다시 한번 지려버렸지? 어씨. 3억제기 각이다, 씨.
학살 중입니다.
공어 좋아요. 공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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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공어. 어딨어? 빨리 아이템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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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즈리얼 진짜. 아, 진짜 팀은 진짜. 아, 이즈리얼 질량 말 안 나온다. 진짜 거짓말 안 치고. 아, 이즈리얼 진짜 중에 진짜다. 아, 이럴 줄 알았어. 탑즈리얼. 치킨 먹어도 살 안 쪄? 와.